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나가 사는 민족들 사이에서 그들을 데려오고, 그들을 사방에서 모아다가 그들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그들을 그 땅에서, 이스라엘의 산악지방에서 한 민족으로 만들고, 한 임금이 그들 모두의 임금이 되게 하겠다. 그리하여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않고, 다시는 결코 두 왕국으로 갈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는 자기들의 우상들과 혐오스러운 것들과 온갖 죄악으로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모든 배신에서 내가 그들을 구원하여 정결하게 해주고 나면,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될 것이다. 나의 종 다윗이 그들을 다스리는 임금으로서 그들 모두를 위한 유일한 목자가 될 것이다. 그들은 내 법규들을 따르고 내 규정들을 준수하여 지키면서 내가 나의 종 야곱에게 준 땅, 너희 조상들이 살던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들만이 아니라 자자손손이 영원히 그곳에서 살며 나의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제후가 될 것이다. 나는 그들과 평화의 계약을 맺으리니 그것이 그들과 맺는 영원한 계약이 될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그들을 불어나게 하며 나의 성전을 영원히 그들 가운데 두겠다. 이렇게 나의 거처가 그들 사이에 있으면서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의 성전이 그들 한가운데에 영원히 있게 되면 그제야 민족들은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 좋아요. <laughs> 삼월 이십삼일 사순 제오 주간 토요일 제일독서 에제키엘 예언서 말씀이고요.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매일미사 책 백이십오 쪽에서 백이십육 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독서가 좀 길기 때문에 바짝 더 긴장되시죠? 저도 평소보다 완전 집중해서 낭독하고 <laughs> 있습니다. 한 번 틀리면 다시 해야 되니까 되도록이면은 엔지 내지 않고 하려고 바짝 긴장하고 있어요. 이 집중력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냥 별 생각 없이 어, 멀거니 낭독하다가 사고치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집중해서 내용에 몰입하면서 낭독해야 돼요. 그래야 안 틀리고 잘할 수 있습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 어, 틀리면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씹힌다라고 하거든요. 틀려서 다시 읽는 거. 이렇게 하는 것도 습관이에요. 저희 아나운서 시절에 그 수습 받을 때 저희 아나운서 부장님이 그러셨어요. 그 틀리는 버릇 하지 말라고. 근데 정말 틀리고 다시 하고 틀리고 다시 하는 사람들이 계속 그래요. 습관처럼. 그래서 그것은 집중의 힘이거든요. 안 틀리고 쫙 한번 해봐야지 이 집중력으로 끌고 가는 힘. 그러니까 낭독을 끌고 가는 이 배심, 그릇을 키우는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도 연습이니까 하지 마시고요. 연습을 실전처럼 여러분이 지금 독서대 위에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독서할 일 없으신 분들은 어, 연습하실 때 내가 어떤 발표 상황에 있다 라고 생각하고 연습하십시오. 연습할 때 한 번도 틀리지 않고 갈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야 또 독서대 위에 올라가서도 실수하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틀리지 않고 낭독할 수 있는 힘은 배심이다. 그런데 그 배심은 연습에서 다져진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연습하실 때 연습처럼이 아니라 실전처럼 연습하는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